아이브 시크릿 digipack 6개 세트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아, 새 앨범 뜯을 때 이 설렘 다들 아시죠? 과연 최애레이가 나와줄지? 짠! 오, 가을 선배가 나왔습니다. 앨범을 왕창 사니까 지갑은 얇아졌지만 그래도 뜯을 앨범이 많아서 너무 신나요. 이번 포카는 두구두구두구 짠! 와, 리즈다! 이야, 대박. 오, 유진이 앨범엔 유진이 포스터. 그렇다면 포카도 유진이? 오, 진짜 나왔다. 아, 유진이 세트 완성. 그리고 리즈 앨범엔 이서 포스터. 지금까지 유진 2장, 리즈 2장, 가을이 1장, 이서 2장 나왔는데요. 남은 두 앨범에서 과연 레이랑 원영이가 나와줄까요? 어제 영상 댓글에서 중복의 기운이 느껴진다는 말이 있었는데 진짜 중복 나왔네. 드디어 마지막 digipack입니다. 원영이 포스터? 그렇다면 원영이 포카? 오, 이것도 중복. 최, 레이, 차의 원영이 전멸이지만 다 예쁘니까 괜찮아요.